어느 교회 전도왕으로 선정된 분의 간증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의 간증을 들을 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1년에 100명씩 전도할 수 있을까? 이 전도의 비법이 무엇일까? 그런 걸 기대하고 간증을 들었는데 의외의 내용을 들었습니다. 이분은 원래가 간증 그리고 전도에 재능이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말하기를 숫기도 없고 낯도 가리고 사람들 앞에 서면 말도 제대로 내뱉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목사님이 하도 전도를 강조하니까 한 사람이라도 데려와야 되겠다 해서 가까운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의외로 쉽게 교회로 그냥 따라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되네? 그래서 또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그분도 순순히 그냥 복음을 듣고 교회 따라 나왔다는 겁니다. 한두 번은 우연이겠지 생각했는데 그 한두 번이 서너 번이 되고 그 서너 번이 10번 이상씩 되니까 그때 그분이 묵상하면서 마음에 깊이 깨달았던 사실이 있는데 하나님이 참 급하시구나. 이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거구나. 나같이 이런 인간을 통해서도 나를 도구로 사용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전도하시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입을 열지 않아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한 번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에 이렇게 전도하는 것이 어렵다고들 말하는 걸까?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건 내가 그냥 숟가락만 얹으면 내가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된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간절하게 원하시는 일에 난 별로 한 일이 없는데 그냥 일상적으로 해야 되는 일만 방어적으로 했을 뿐인데, 아니 그런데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근데 아무리 힘을 쓰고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것, 그건 역설적으로 정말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또 없습니까? 오늘 본문의 요나가 그런 놀랍고 신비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가 물고기 뱃속을 지칭하기를 스올의 뱃속, 지옥의 한가운데라고 했습니다. 산의 뿌리, 인간이 내려갈 수 없는 그 깊고 가장 깊은 곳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캄캄한 곳에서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성전이 보입니다. 성전, 지성소 가장 은밀한 곳에 있는 하나님 언약궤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였다는 것은 이제 솟아날 구멍이 생겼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방향이 잡혔고 회개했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겁니다. 저를 살리시든지 죽이시든지 이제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십시오. 회개한 요나, 하나님은 물고기를 명하사 육지에 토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요나에게 인생의 제2라운드가 시작됩니다. 1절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요나는 순종하지 않아서 실패했습니다. 이건 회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인생 제2막입니다. 회개한 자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두 번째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은 또 다른 기회를 줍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길고 긴 인생 가운데 단 한 번만의 기회만 있다면 가혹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엎드려서 회개하고 간구하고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지난 날 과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없다 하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총이고 축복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합니다. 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일어나 가서 선포하라. 이건 1장에서 첫 번째 하신 말씀과 똑같습니다. 일어나 가서 외치라. 지금 일어나 가서 선포하라. 하나님의 명령은 동일했습니다. 과거에 실패한 명령을 하나님 회개한 요나에게 한 번 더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회개했으니 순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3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요나는 뼛속 깊이 민족주의자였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을 굉장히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일어나서 가서 외쳐라, 아시리아, 적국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명령에서 반대 방향으로 가지 않습니까? 욥바로 내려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며칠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단 며칠 사이에 그의 마음속 깊숙한 곳에 뼛속 깊이 흐르고 있는, 그의 핏속에 흐르고 있는 민족주의의 DNA가 없어지고 사라지고 갑자기 사회평화주의자가 되었겠습니까? 그는 여전히 민족주의자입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가 싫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회개한 사람이니까 내 의지로는 가기 싫은데, 내 의지로는 순종하기가 너무너무 싫은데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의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매 순간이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의 충돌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다툴 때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요나의 1차 하나님 말씀의 실패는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의 육체적 욕망의 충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겁니다. 자신의 민족주의적 성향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경험을 의지하고 자신의 생각을 의지했습니다. 그랬더니 풍랑을 만납니다. 그랬더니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내려가서 영적 침체 가운데 들어가서 거의 죽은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기 생각을 쫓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의지를 떠나가면 결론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나는 여전히 자기 마음속에는 민족주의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마땅치 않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난 겁니다. 충돌했는데 이 충돌을 극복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깊은 데로 내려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내려가기 싫습니다. 밤새도록 물고기 잡았는데 그물 씻고 들어가서 쉬고 싶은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내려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무슨 말입니까? 저는 하기 싫습니다. 내 의지로는 지금 당장 집에 가서 쉬고 싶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시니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게 됐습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가서 보면 영광을 경험합니다. 내 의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그때 여러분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극복하면, 이것만 내가 이겨내면, 지금 이 순간을 내가 이 분기점을 잘 넘어가면 놀라운 보화가 숨겨져 있겠구나. 나의 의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번번이 지지 않습니까? 번번이 지기 때문에 우리는 경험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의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하면 일단은 여호와의 말씀에 의지해서 일어나서 가봐야 됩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크고 놀라운 선물을 이미 예비해 두셨을 겁니다. 성경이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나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하기 싫은데 일어나서 니느웨 성에 가봤더니 그 성은 큰 성읍이었습니다. 사흘 동안 걸어야만 한 바퀴 다 둘러볼 수 있는 굉장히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거기서 복음을 전합니다. 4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하루 동안 전했습니다. 여러분, 사흘길 다녀야 다 돌 수 있는 성을 요나는 단 하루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걸어 다녀도 사흘길인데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 길 가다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고, 물어보면 대답해야 될 것이고, 이 골목 저 골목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면 열흘인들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관광을 해도 사흘을 다녀야 되는데 구석구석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하루로는 말도 안 되는 시간입니다. 그럼 이 말은 요나가 대충 했다는 말입니다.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그냥 외친 겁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여기 한번 찍고 저기 한번 찍고 이 사거리에서 한번 얘기하고 저 사거리에서 한번 얘기하고 하기 싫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한 요나니까 가서 해야 되니까 그냥 한 겁니다. 흉내만 낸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나는 대충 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나 뜨겁습니다. 회개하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왕에서부터 어린아이까지 짐승까지 베옷을 입히고 니느웨 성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뒤집어진 것입니다. 요나가 더 놀랄 일 아닙니까? 나는 별로 한 것이 없는데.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것 하나 보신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난 것 하나. 자기의 의지를 처복종시키고 순종하기 싫은 그 의지를, 그 강한 자신의 의지를 하나님 말씀에 꺾어버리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대충 전했더라도 요나의 그 모습이 이뻐서 하나님은 니느웨 성을 뒤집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속의 갈등은 내가 가장 잘 알지 않습니까? 분기점, 그곳에서 승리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이겨내면 하나님은 그걸 가장 소중하게 다뤄보시는 분. 사흘 길 걸어야 되는 길을 단 하루 동안만 복음을 전해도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역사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밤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다툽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내 육체대로 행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자 하는 육체의 근본적인 악함이 있습니다. 아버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 성에 가서 흉내만 냈던 요나도 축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의지하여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순종했던 베드로를 축복하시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도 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갈등하고 매 순간 마음속에는 성령의 소욕과 육체가 다투고 있습니다. 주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그 분기점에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하는 놀라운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이 그 놀라운 역사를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